안녕하십니까. 부모변호사 김철수입니다. 이번 주에는 제가 뇌물수수 혐의로 재판을 받은 피고인을 대리해서 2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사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안은 이 부모변호사 김철수TV의 145번째 에피소드에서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을 때 한번 소개해드린 사례입니다. 검찰에서 저희는 무죄를 받았기 때문에 피고인을 대리하는 저희 측에서는 항소를 하지 않았고 검찰에서만 항소를 했는데 얼마 전에 2심에서도 무죄가 선고되었습니다. 1심에서 무죄가 선고되었던 거는 이 사건을 제보한 사람의 진술이 외에는 특별한 증거가 없는데 그 제보한 사람의 진술이 여러 가지 객관적인 사실과 비춰봤을 때 신빙성이 없다는 이유로 무죄가 선고되었었는데 2심에서도 1심에서의 추론과 논리 전개가 설득력이 있고 합리적이다라는 것을 받아들이셔서 2심에서도 무죄가 선고되었습니다. 이 사건을 제가 작년 2월부터 경찰 수사 단계 때부터 경찰에서 검찰에 구속영장을 신청했을 때부터 대리를 해가지고 영장재판, 그 다음에 검찰 수사 단계, 그 다음에 1심 재판, 2심 재판까지 거의 1년하고도 10개월 정도를 지금 대리를 해왔는데, 아무쪼록 이 2심에서는 2심 결과를 검찰에서 받아들이고 상고를 하지 않아서 확정이 되기를 기도해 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